광명시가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도시 실현을 위한 본격적인 행보를 시작한 가운데 이공오공 탄소중립도시를 위한 추진과제도 발표했습니다. 광명시가 이공오공 광명시 탄소중립도시 선포식을 개최하고 이공오공 탄소중립도시를 목표로 육 대 전략 백 개 추진과제를 발표했습니다. 광명시민들은 이날 선포식에서 이공오공 탄소중립도시 실현을 위한 광명시의 책무와 시민의 의무를 담은 탄소중립 선언문을 제창하며 의지를 다졌습니다. 박승원 시장은 광명시의 역량을 집중하고 모든 시민의 관심과 참여를 확대해 기후 위기를 극복하고 함께 성장하는 탄소중립도시로 나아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한편 광명시는 이천삼십 년까지 팔천백구십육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고 온실가스 사십 퍼센트를 감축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친환경 녹색 스마트 도시 조성 사업, 탄소중립 친환경 산업연구단지 조성, 스마트 그린빌리지 보급 등 스물두 개 사업을 추진합니다.